여기는 용인에 있는 마라커피입니다. 콩깨라떼가 유명하다고 해서 추천받아서 온 곳이고요. 여기는 오픈 시간이 평일에는 11시, 토요일에는 12시입니다. Close 시간이 굉장히 빠른 편이에요. 평일엔 7시, 토요일엔 9시에 문을 닫습니다. 외관이 엄청 따뜻해 보이죠? 이날 날씨도 너무 좋았었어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콘으로도 유명한 집이더라고요. 맛있는 빵들이 눈을 사로잡아요. 2층인데요. 큰 창이 있어서 2층에 앉으면 공부하고 싶어지는 곳입니다. 그런데 창가 자리들은 사람들로 꽉 차 있더라고요. 그래서 1층으로 내려왔는데요. 1층은 앤티크한 분위기에 여기도 매우 큰 창이 있어서 햇살을 받으면서 제가 시킨 콩깨라떼를 먹을 수 있습니다. 콩깨라떼는 아이스만 된다는 점 알고 계세요? 1층 자리에 앉아서 창밖을 바라보며 휴식을 취해봅니다. <laughs> 콩깨라떼를 음미하면서 먹어보고 있어요. 엄청 고소하더라고요. 흑임자 라떼와 좀 유사한 맛이에요. <laughs> 자, 이제 돌아갈 시간입니다. 집에 어서 가야겠어요. 차가 막힐 시간이거든요. 제가 오늘은 일찍 3시에 나왔어서 아직까지 집에 돌아가는 시간에도 해가 있네요. 이 카페는 자연과 함께 어우러져 있는 카페여서 참 휴식하기 좋은 곳인 것 같아요.
휴가를 내고 오면 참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제 차에 올라볼까요? 다음 날은 특별한 모임이 있어서 동탄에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오늘은 독서 모임이 있어서 책을 좀 읽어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읽는 책은 트렌드 코리아고요. 전부터 읽었었긴 했었는데 끝내지 못했어서 계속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트렌드 코리아는 제가 꾸준히 읽고 있는 그리고 매년 읽고 있는 책인데요. 그 속에 있는 용어들이 정말 유용합니다. 주문한 와플에 메이플 시럽을 얹어봅니다. 여기는 동탄 카페 숲이고요. 맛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중에서 와플이 가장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분위기도 참 좋습니다. 애견 동반이 가능한 동탄 롯데백화점에 왔습니다. 동탄 롯데백화점에는 정말 아기자기한 것들이 이렇게 많고요. 우리가 흔히 백화점에서 보지 못하는 팝업샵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집 강아지는 이렇게 백화점만 오면 유모차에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저는 오늘 이렇게 핑크색 원피스를 샀습니다. 다음날 점심시간에는 이렇게 편백찜을 먹으러 왔는데요. 처음 먹는 거였는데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근데 양은 그리 많지 않아서 저한테는 딱이었습니다. 애견 미용을 맡겼는데요. 저를 보자마자 꼬리를 엄청 흔들더라고요. 정말 반가웠나 봅니다.
참 좋은 하루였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